안녕하세요. 최신 게임 정보와 팁 그리고 찍먹소감을 스포일러 없이 전해드리는 찍소입니다. 스토커 투 씨알조 영상을 만들다가 아무래도 오픈월드 게임인 만큼 모드도 추천드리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데 같은 영상에 내용을 모두 담기에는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영상이 게임 플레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게임을 쾌적하게 만들어줄 모드가 뭐가 있는지 함께 보시죠. 스팀과 게임패스 어떤 플랫폼을 사용하시는지에 따라 모드를 설치해야 하는 경로가 좀 다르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보여드리는 경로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주의할 건 팍스 폴더 안에 모드라는 폴더를 만들어야 하고 이 안에 모드 파일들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열 개의 모드들은 제가 직접 모두 설치하고 플레이해보며 서로 충돌이 안되는 모드들로 구성했습니다. 모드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었는데 게임이 업데이트되면서 모드들이 변경되거나 없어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모드는 근접 전투를 적극적이게 활용하게 만들면서 점프의 스태미나 소비량도 줄여줘 이동도 더 효율적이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는 건 아니지만 게임 플레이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주는 모드라고 생각이 드는데 필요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에서 인벤토리인 가방을 열면 주인공인 스키프가 실제로 가방을 꺼내는 애니메이션을 취한 다음 인벤토리 창이 열리게 되는데요. 별거 아니긴 하지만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가방을 열고 인벤토리 창이 뜨는데 걸리는 시간이 꽤나 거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인벤토리 창이 바로 열리도록 하는 모드인데요. 주의하실 점은 아티팩트를 줍고 나서 바로 조사를 하면 게임이 멈추는 현상이 있을 수 있으며 인벤토리에서 음식 먹기를 누른 다음 나오는 애니메이션이 스킵되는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신규 아티팩트를 줍자마자 바로 조사만 안 하신다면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네요. 게임에서 은신 플레이가 가능하긴 하지만 멀리 있는데도 엔피씨들에게 바로 발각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이 모드는 엔피씨가 즉시 플레이어를 발견하지 못하도록 해 은신 플레이 경험을 몰입감 있게 개선시켜줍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세 번째 파일을 설치하시면 되는데 모드의 개선사항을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날씨에 따라 엔피씨가 플레이어를 발견하는 속도가 달라지며 플레이어가 먼저 총을 쏘지 않는 한 엔피씨가 플레이어를 즉시 발견하지 않고 주변을 수색하며 찾아보려고 하는 등 기존에 뭔가 좀 나사빠져있던 은신 시스템을 보완해줍니다. 스토커 투에는 A-Life라고 게임 내 엔피씨와 돌연변이들의 행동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갑자기 엔피씨들이 서로 싸운다거나 돌연변이가 급습해오는 등 플레이어들 앞에 랜덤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는데 지금 문제는 이런 랜덤 이벤트가 너무 코앞에서 발생하거나 제대로 작동을 안하고 있는데요. 이 모드는 이런 랜덤 이벤트들이 플레이어와 좀 더 거리를 두고 발생하게 해 자연스러우면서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A-Life의 문제점들을 완벽하게 해결하지는 않지만 개발자들도 인지를 했으니 정식 패치가 나오기 전까지 이 모드로 먼저 즐기고 있어도 좋겠습니다. 이 모드는 게임의 그래픽을 희생하지 않으면서 끊김 현상을 크게 줄여줄 뿐만 아니라 씨피유 사양에 따라 프레임 속도도 오에서 십 정도 올려주는데요. 사양은 충분하지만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스토커 투의 난이도에 대해선 의견이 많이 나뉘지만 만약 돌연변이들의 체력이 너무 많아 처리하기 어렵다고 느껴지신다면 돌연변이들의 기본 체력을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원하는 대로 깎을 수 있는 이 모드를 설치해 돌연변이와의 전투를 자신의 취향에 맞게 커스텀하셔도 좋겠습니다. 돌연변이들 개별로 체력을 설정할 수 있지만 귀찮으시다면 Balance for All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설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내 장비에는 내구도가 붙어있어서 아무리 좋고 마음에 드는 장비더라도 관리를 못하면 결국 못쓰게 됩니다. 뭔가 현실성 높은 플레이 경험을 제공해주려는 의도겠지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해 피로하게 느껴지는 시스템이기도 한데요. 그런 분들에게 좋은 장비 내구도 조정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드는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기와 장비의 내구도가 깎이는 속도를 오십 퍼센트 줄여주며 두 번째는 무기만 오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세 번째는 무기와 장비의 내구도가 아예 안 깎이며 마지막으로는 무기만 안 깎이게 해줍니다. 이 넷 중에 원하시는 모드를 선택해 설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서바이벌 게임과 마찬가지로 스토커 투에서도 인벤토리 관리가 중요한데 매번 인벤토리를 관리하는 게 시간도 꽤 잡아먹고 생각보다 귀찮게 느껴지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모드로 이 모드는 인벤토리 무게 한계를 백, 백오십, 이백, 오백 또는 구천구백구십구로 바꿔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모드를 설치했는데도 무게중량 한계가 안 바뀐다면 아티팩트를 장착해보시거나 입고 있는 방탄복을 벗었다가 다시 입으면 적용이 됩니다. 아, 참고로 모드는 무게만 늘려주는 버전과 질주 스태미너 소비량도 줄여주는 버전이 있어서 원하시는 모드를 선택해 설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특정 에프피에스 게임과 같이 스토커 투에서도 머리나 몸통에 맞으면 조준경이 잠깐 위로 튕겨져서 적에게 정확히 조준하기가 힘든데요. 이 모드는 피격 반동을 이십, 삼십삼, 오십, 육십육 퍼센트 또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켜줍니다. 저는 오십 퍼센트를 선택했는데 반동이 조금 남아있어 현실감이 있으면서도 조준은 방해받지 않아 편했습니다. 피격 반동이 거슬린다면 이 모드를 설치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두 개의 작은 모드인데 연관이 있어서 십 번으로 묶되 A와 B로 나누었습니다. A는 설명이 필요 없긴 한데 말 그대로 게임을 실행하면 나오는 스플래시 스크린을 빠르게 스킵하게 해줍니다. B는 스플래시 스크린 다음에 나오는 shader 컴파일러 화면을 스킵하게 해주는데요. 사양이 높으신 분들은 고려하되 끊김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앞서 소개해드린 스플래시 스크린 스킵하기 모드와 같이 사용하시면 정말 빠르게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드가 다른 모드들과는 설치 방법이 조금 다른데 모드 폴더가 위치한 팍스 폴더에 바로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게임 플레이를 개선시켜줄 스토커 투의 열 가지 모드들을 알아봤습니다. 개발자들이 앞으로 패치를 통해 게임의 부족한 점들을 고치겠다고 했지만 시간이 걸리는 만큼 소개해드린 모드들로 좀 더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제가 언급하지 않은 모드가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